안녕하세요. 네, 벌목 경험치고 칼페온을 위협하는 적들 지식입니다. 어, 지역은 월드 맵 보시면은 칼페온 북부 직관형이고요. 여기 칼페온 수도 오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지도 보시면은 이제 가비노 코엔 농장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여기 오, 수도 오시면은 씨앗 상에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계단 타고 여기 안으로 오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책장이 보여요. 책장이 책장이 이렇게 보여요. 구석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식 누르시면은 이렇게 벌목 경험치 일 퍼센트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어, 많은 지식 어, 작업이랑 이제 은하벌이 정보들, 그리고 존버 구간에서도 이제 효율적으로 사냥하면서 은화를 많이 벌 수 있는 정보들 많이 어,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